라는 질문에는 다양한 답을 할 수 있다. 이처럼 던슬에는 다양한 spec up gimmick과 시스템이 존재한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전 기도서 포인트, 현 죄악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다. 작년까지만 해도 기도서 포인트라는 spec up 요소가 존재했다. 유물과 스킬을 해금하면 얻을 수 있었으며 캐릭터의 기본 스펙을 올려주는 gimmick이었다. 그런데 이십오 년도 하반기 업데이트에서 이 기도서 포인트가 죄악 포인트로 변경되었다. 막상 보면 일곱 가지나 되어 혼동되기 쉬우며 몇몇 뉴비들은 어떻게 포인트를 얻는지 헷갈릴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해하기 쉽도록 죄악 포인트의 고유 능력과 캐릭터 별 추천 포인트, 그리고 포인트를 얻는 방법 등을 알려주겠다. 기도서 포인트는 기존 육십 가지 모아서 세 그룹을 모두 만렙시키는 형식이었는데 이번에 바뀐 죄악 포인트는 사십 포인트를 일곱 구간에 분포하여 골라야 하기 때문에 못 고르는 곳이 분명 존재한다. 따라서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빌드를 구성해야 할 필요가 있다. 우선 각 죄악의 고유 효과를 간단히 알려주겠다. 가장 첫 번째, 분노이다. 분노는 기도서 포인트의 분노와 동일하게 공격력을 높여준다. 십 포인트를 채우면 적 처치 시 공격력과 이속을 높여주고 이십 포인트를 채우면 보스 처치 시 영구적으로 공격력이 일 증가한다. 세격은 철저히 체력과 관련된 능력으로 십 포인트는 체력을 일 증가, 이십 포인트는 하트 회복 효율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 나태는 기존 기도서 포인트의 오만처럼 스킬 데미지와 관련되어 있다. 십 포인트는 던전 입장 시 스킬 한 개 획득, 이십 포인트는 그 스킬을 특수 개조한 상태로 얻는 것이다. 탐욕은 기존 기도서 포인트의 탐욕처럼 골드와 관련되어 있으며 십 포인트는 보스 상자 재화 상자 무료 reroll 일, 이십 포인트는 상점 판매 물품 플러스 일이다. 폭식은 유물과 관련된 것으로 십 포인트는 무료 마법의 배낭을 주며 이십 포인트는 소모품 능력을 없애는 대신 스킬 데미지를 추가해준다. 교만은 행운과 관련된 것으로 십 포인트는 십오 퍼센트로 기존보다 한 등급 높은 유물 획득, 이십 포인트는 랜덤한 시너지를 얻는 교만의 반지를 보스방에서 얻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질투는 저주 유물과 관련되어 있는데 십 포인트로 저주 유물 구매에 필요한 하트 차감 마이너스 일 칸, 이십 포인트로 보유 중인 저주 유물 한 개당 공격력 플러스 십 퍼센트이다. 굳이 써야 하나 싶다.
그래서 어떻게 얻는 건데요?
우선 죄악 포인트는 해금량에 따른 스무 개 플러스 투기장 클리어에 따른 스무 개로 총 마흔 개이다. 해금을 하는 법은 각 유물 및 스킬마다 상이하므로 자세한 방법은 유물을 눌러 해금 조건을 살펴보기 바란다. 투기장은 주어진 시간 내에 스폰되는 몹들을 죽이고 생존하면 된다.
말만 들으면 쉽네? 투기장 딱대 하겠지만 난이도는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다. 그도 그럴게 좁은 공간에서 스폰되는 몹들을 삼 스테이지간 잡고 생존해야 하는데 이게 몹이 쌓이다 보면 걷잡을 수 없이 많아져 깰 레벨이 못된다. 나중 가서는 내가 던스를 하는 건지 메이플을 하는 건지 헷갈릴 정도로 내 캐릭터 위치조차 파악이 안 된다. 현재 고수분들도 이십 층까지 클리어에 어려움을 겪으며 상당한 난이도 때문에 어느 정도의 운도 필요하다. 한 가지 팁을 주자면 세격 흡혈귀나 용인이 여기서 그나마 쓰기 편하다고 하더라. 필자도 이 말 보고 흡혈귀 풀특 중이다. 오늘은 변경된 죄악포인트에 대해 알아보았다. 뉴비분들이 혹여나 헷갈릴까봐 플러스 이런 방법으로 죄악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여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